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전번 시간에 한 컵받침에 이어서 다른 무늬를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에 따라서 예쁜 모양이 될 수 있죠. 뒤는 다 똑같습니다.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로. 자, 오늘 이거부터 일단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그 기본형 하나에서 지금 전부 다 출발을 하게 됩니다. 우리 컵접기, 저번 시간에 컵접기를 했었는데 또 저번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컵접기 기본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각접기 해주세요. 그 다음에 반 내려주세요. 내려서 여기 가운데만 반 정도는 데를 찝어주세요. 그 다음에 거기 선에 갇혀서 맞춰주세요. 만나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부분, 여기 지금 이게 두 장이죠. 위에 부분 하나만 접었다 펴주세요. 그 다음에 접었다 펴준 거를 요 사이 구멍으로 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지금 여기서 출발을 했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했느냐, 이걸 뒤로 돌려줬어요. 돌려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 요 꼭지점이 여기 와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맨 처음 종이 컵접기만 빼놓고 전부 다 여기서 지금 출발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런 모양이 됩니다. 전부 다 여기서 지금 출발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틀려지는데, 자, 뒤쪽으로 여기를 접었다가 제껴주세요. 제껴서 이 삼각의 반절을 평행이 되게, 이렇게 선에 평행이 되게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제껴주세요. 이 뒤도 마찬가지로 지금 한쪽만 한 거죠. 이쪽 오른쪽도 평행이 되게 반 접어주세요. 평행이 되게 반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게 지금 완성입니다. 근데 여기서 요거를 안으로 접어넣게 해주세요. 펴서 이 선대로 이렇게 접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선대로 펴서 요거를 이렇게 안으로 접어넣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최종 완성입니다. 이거 8장입니다. 그래서 연결을 어떻게 하느냐. 지금 제가 하다 마른 게 있는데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연결은. 요 한 장짜리 흰 부분이 요 구멍으로 들어가게, 요 뒷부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이게 이제 왼쪽이 오른쪽 올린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었어요. 여기는 지금 안쪽으로 접기가 있었어요. 이렇게 한쪽으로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여기는 맞춰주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뒤는 이런 모양이 되고 뒤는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그래서 또 하나 다른 색깔로 한 장짜리가 요 사이 구멍으로 들어가면서 이쪽은 여기 안접기 한 대 있죠. 여기 안접기 한 대, 안접기 한 대로 이렇게 살짝 겹쳐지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마찬가지로 이것도 뒤는, 그러니까 뒤부터 껴주세요. 뒤 한 장짜리가 구멍으로 들어가면서 요 안접기 한 대가 살짝 가서 요 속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겹쳐지게, 이렇게 겹쳐지게. 지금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8장을 연결하면 지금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지금 색깔만 틀린 거고요. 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 연결하면 이것도 모양만 조금 틀리면서 기본형은 아까 거기 똑같습니다. 뒤는 항상 다른 컵접기도 다양하지만 뒤는 항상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전 시간에 한 것들도 뒤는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까 똑같이 컵접기 시작한다 그랬죠. 자, 삼각접기 해주시고 내려서 여기서 만나는 반대편에서 중심이 되게 접었다. 요것만 찝어주라 그랬어요. 찝어주고 내렸어요. 요 꼭지가 여기 가서 만나도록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반 접어서 다시 들어서 요 사이로 끼워주고, 그 다음에 뒤로 돌려주세요. 그러면 요 꼭지가 여기 가서 만나도록. 그래서 이렇게 만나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펼쳐 눌러주고, 요번에는 요 아랫부분을 접어주는데 어떻게 하느냐, 벌어진 데 말고 붙어있는 데를 한쪽 제꼈다가 밑에서 이렇게 삼각으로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제껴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뒤 돌려서 윗부분, 밑에 부분, 벌어지지 않은 막힌 부분에서 꼭지가 만나도록 이렇게 삼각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럼 벌어진 부분, 요 벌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벌어진 부분이 양쪽 끝까지 만나도록 해서 삼각으로 접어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런 모양이 지금 8장입니다. 이런 모양이. 이런 모양이. 네. 그래서 연결은 어떻게 하느냐. 연결은 다 똑같습니다. 자, 이것도 지금 왼쪽에 이걸 들고, 자, 보면 벌어진 데 있죠. 한 장짜리 껴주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쪽이 덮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여기 반절을 덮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끝에는 맞춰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색을 다른 색으로 해서 한 장짜리가 이 사이로 쑥 들어가면서 여기는 반절은 요 반절이 덮어집니다. 이렇게 원래 있던 거에 반절이 이렇게 이렇게 덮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 장 더 껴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구멍으로 뒤로 이렇게 잡고 옆으로 잡으세요. 이렇게 잡고 색깔 없는 쪽 한 장짜리를 요 구멍으로 쑥 집어넣으면서 여기는 어떻게 반절을 덮어준다 그랬죠. 이렇게 해서 반절을 포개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맞춰주시고 이렇게 8장을 연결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모양 또 이런 모양 다양하게 예쁜 컵받침을 접어봤습니다. 저번에 코팅하는 방법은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코팅 종이를 문방구에서 하면 이렇게 잘 안 돼요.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눌러주면 울퉁불퉁해요. 저거 다시 와가지고 그걸 뜯었더니 접었던 종이까지 다 버려버렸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이나 뭐 열흘 동안 두꺼운 책에 눌러 놓으셨다가 그 다음에 요거 사이에 이렇게 넣으면 6장 넣을 수 있습니다. 6장을 넣어서 다리미판 위에 놓고 위에다 천을 꼭 대야 돼요. 면 천을 대시고 다리미를 눌러주세요. 꾹 눌러서 한번 보고 잘 됐으면 그만이 되지만 또 들뜬 됐으면 다시 한번 해서 한 다음에 식혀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끝에 모서리만 둥글게 다시 한번 다듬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의해서 컵 접기 다른 종류로 두 가지를 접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